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러분의 함성 때문에 제 얘기가 들릴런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일단 라디오 방송이니까 각자 목소리로 인사 좀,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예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유키스의 기섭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유키스의 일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유키스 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유키스의 케빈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키스 리더 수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오늘 이 자리에서 만나뵙게 돼서 진짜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한동안 얼굴을 볼 수가 없어서 해외에서 주로 많이 활동을 했잖아요.
예.
그래서 많이 기다렸어요.
예. 아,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이번 Stop Girl 음악 너무 좋은데 Stop Girl 소개도 좀 해주세요. 신곡에 대한 소개들. 네.
아, 일단 저희가 기존에는 좀 강하고 빠른 템포의 노래를 많이 갖고 나왔었는데요. 이번에는 좀 고급스럽고 팝 느낌의 음악 갖고 나와서 좀 유키스의 남자다운 모습을 좀 많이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
아, 이번 노래는 남성미를 표출하는 걸 어필하는 거군요.
예. 약간 절제된 남성미를 보여줄 수 있...
절제된 남성미. 그거 되게 어렵거든요.
예. <laughs> 좀 어려워요.
<laughs> 그렇죠. 아예 남자 이런 건 좀 쉬운데 절제된 남성미.
예. 예.
어떤 건지 좀 살짝 보여주실 수 있나요? 절제된 남성미.
절제된 남성이라고 하면은 그 춤 중에 저희가 웨이브 하면서 이렇게 팔을 벌리는 춤이 있어요.
네. 네. 네, 네.
네, 케빈 군이 좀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저요? 네.
5, 6, 7, 8 Stop girl in the name of love. 네, 이런 느낌으로.
아, 이 모습을
예.
섹시해.
우리 청취자분들에게는 보여줄 수 없다는 게 정말 한이 되네요. 네.
네.
그동안 일본에서 정말 바쁘게 활동을 하셔서 국내에서 기다리시는 이 함성을 질러주시는 팬들과는 많이 오래 못 만났었는데 어떻게 이번 앨범은 한국에서 좀 오랫동안 활동을 하실 계획인가요?
예. 네. 네, 아직 이 Stop Girl이라는 노래로 좀 많이 한국에서 활동할 예정이고요. 아쉽지만 또 해외 팬 여러분들이 좀 많이 기다리고 있어서 남미 쪽에 페루나 칠레 쪽이나 동남아 쪽에 또 예정이 또 잡혀 있어요.
아, 그렇군요.
예.
근데 사실 어디를 가도 우리 이 유키스의 음악